도예 전공을 하고 이제 울산 울주군으로 온 거는 한 23년 정도. 그러면서 이제 작업과 작품과 또 이제 카페와 같이 접목시켜 하게 됐습니다. 저희 도 갤러리 카페는 그 이름부터 이제 질그릇 도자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카페 이름도 지었고요. 도자 문화와 이제 카페 문화를 같이 접목시킨 그런 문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건축을 하면서 안쪽을 이제 자연 느낌을 살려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식물과 같이 어우러지는 어떤 그런 중정을 만들면 또 차분한 느낌이 안 있겠나 해가지고 했습니다. 그 인테리어 부분도 이제 제가 이제 그 타일 부분을 해가지고 아트 쪽으로 이제 작업하고, 또 바깥에는 이제 조형물 쪽으로 작업하고, 실제 이제 그런 작업을 통해 가지고 이제 소비자와 또 소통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그 갤러리만 할 때에는 일반인들이 접근성이 조금 뭐 그랬었는데, 지금은 카페를 접목시킴으로 해가지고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또 이제 부담 없이 느끼고 갈 수 있다는 거, 그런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도갤러리는 질그릇 도자와 스토리라고 생각합니다. 질그릇의 이야기를 여기 문화와 같이 엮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일전에 이제 해운대 그 장영규 선생님 작품을 전시했었고요. 또 자작나무 화가 박순자 선생님 작품 전시했었고, 또 그 인근에 또 이제 그 계시는 또 화가분하고 또 그룹전도 하고, 그렇게 좀 많이 갤러리 문화와 카페가 많이 접목돼 있고, 이런 문화를 좋아하는 분들이 찾아오시면 뭐 만족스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평상시에는 이 한복을 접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없거든요. 저희 봉언니 한복집은 우리 전통 옷을 이제 편하게 생활을 할 수 있게, 간편하게 입을 수 있게 이제 디자인하고 제작하는 곳입니다. 일단 한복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한 번쯤은 입어보고 싶은데 뭐 인터넷으로 봐서는 전혀 이제 알 수가 없으니 직접 오셔서 편하게 오셔서 입어보시고 착용해 보시고 우리 한복이 이렇게 어려운 옷은 아니었구나 하는 거를 그냥 느껴봐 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저희가 원데이 클래스나 뭐 이제 그런 공지를 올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전통 노리개나 아니면 간단한 소품 만들 수 있는 바느질도 한 번씩 해보고 싶고 아니면 전통 소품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찾아와 주셨으면 합니다. 저희 한복 옷을 보시면 패턴에 꽃들이 항상 많거든요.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게 제일 1등이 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꽃 만들기도 좋아해요. 지금 매장에 DP되는 꽃들도 제가 다 직접 만든 거고요. 여기가 정원이라면 그분들이 꽃이 되시겠죠. <laughs> 전통 한복을 모티브로 해서 더 많은 디자인을 개량하는 게 그래서 생각한 게 이제 조금 더 공부를 해보자. 그게 딱 올해 신입생으로 입학을 했죠. 대학교 1학년 신입생으로 들어갔어요. <laughs> 아기가 태어날 때부터 사람이 이제 죽을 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한복을 입게 되어 있거든요. 돌쟁이 한복부터 시작해서 돌아가실 때는 수의까지 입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 돌쟁이 한복부터 지금 결혼식 한복, 뭐 환갑 한복, 회갑 한복 다 해봤지만 아직 수의까지는 제가 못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수의까지 공부를 해서 태어날 때부터 생을 마감하는 그분한테까지 마지막까지 다 옷을 지어드리는 게 제 목표이고 생각이고 그렇습니다.
소소는 외지인들이 거의 모르는 조용한 시골 카페였습니다. 카페와 마을이 함께 성장해가는 문화 공간을 만드는 게 바람이고 목표입니다. 아마 시골의 어떤 그런 풍경이라든가 거기에 뭐 작게 아담한 카페가 있다는 그게, 그리고 뭐 도자기도 있고 그림도 있고 그리고 체험도 되는 그런 부분이 아마 큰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한 10년 전부터 도자기를 접하면서 원래 고향이 이 터전에서 도자기를 한번 해볼까 싶어서 또 지금 진열되어 있는 것도 뭐 예전에 만들었던 게 다 진열되어 있는 그런 도자기 체험이라든가 아니면 에코마켓 유기농 농산물 체험이라든가 그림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예술 쪽 분야 계시는 분들이 여기 와서 뭐 세미나도 할 수 있고 뭐 체험도 할 수 있고 회의도 할 수 있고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다른 카페에 없는 편안함이 있거든요. 공간도 있고 그 시골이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릴 때 풍경이라든가 추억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좀 많습니다.
안에 화단이라든가 식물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편안하게 왔다가 편안하게 쉬다가 그냥 둘러보시고 뭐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길 바라거든요. 조용한 동네이기 때문에 재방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저희 카페를 모르시는 분들도 한 번씩 방문하셔가지고 좀 편안함을 느끼시고, 뭐 요즘 뭐 전부 코로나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그런 부분을 좀 가라앉히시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동네 이름이 나살인데요. 옛날 어른들이 나살 나살 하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시작이라는 의미에서 아트 나살 했습니다. 문화공간이다라고 하는 게 가장 적절할 것 같고요. 평면이나 조각이나 전시가 항상 이루어지는 카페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미술 위주의 전시를 하고 있고요. 전업 작가들 중에서 저희들이 젊은 친구들, 울산의 젊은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유익할 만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작가들 위주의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전시 위주의 공간만 되면 사람들의 접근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카페를 오면서 전시를 보고 전시를 보면서 카페를 이용하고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항상 두 개의 전시가, 때로는 세 개의 전시가 동시에 이루어졌었습니다. 누구나 다 아티스트가 될 수 있다라는 Anyone is Artist라는 제목으로 참여 미술도 했었고, 요즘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아트토이도 아트토이 그 수집가를 모시고 그 전시도 했었는데 상당히 반응이 좋았었습니다. 약간 좀 폭넓은 현대미술을 좀 알리고 싶었고요. 어렵지 않은 현대미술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 부담 없이 접근했으면 좋겠고요. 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저희들이 재즈 공연도 몇 번 했었고 야외 영화 상영도 했었는데 친근감 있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지금은 저희들 아트 나살이라는 인스타를 통해서 전시를 공지드리고 있고요. 작가를 지망하는 친구들이나 이런 전시나 문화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편안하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추룸은 저희 직원들을 위한 로비 공간이었었는데 우연히 이제 여기 시민분들이 오시면서 지금은 시민 마당방 공유 공간이 된 공간입니다.
또 결정적인 계기가 한 사람의 인생이 작품이 되는 공간이라는 제 블로그가 있어요. 근데 제 블로그가 유명한 분들을 인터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제 기준에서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 그런 분들을 인터뷰했는데 지금 한 150명 정도 되세요. 제가 인터뷰할 때 이 공간 로비를 자주 이용하다 보니까 여기 가구가 없네, 아니면 여기에 뭐 장식이 없네 하시면서 그 인터뷰한 분들이 이제 우리 집에 소파 있는데 가져다 쓸래? 이러고 또 갖다 주시고, 우리 집에 뭐 예쁜 화분이 있는데 갖다 놓을까? 뭐 이러면서 올 때마다 뭔가 선물을 가져오셨죠. 뭐 작은 화분이라도 아니면 커피잔, 접시도 전부 다 그분들이 갖다 놔 주신 거거든요. 메뉴도 전부 다 그 인터뷰하면서 다 얘기가 나온 메뉴들이거든요. 근데 그분들하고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그분들이 이렇게 재미삼아 하시는 일들이 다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재미삼아 뭐 뜨개질 하시는 분도 있고, 재미삼아 그림 그리시는 분도 있고, 전문적인 예술가만 그런 문화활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모든 분들이 예술활동이나 문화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본인은 인지하지 못하지만 그냥 삶에서 그런 재주를 가지신 분들을 전시해보면 어떨까라고 갑자기 생각이 들어서 나는 이런 재주를 발굴해주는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없었던 공간이잖아요. 지금까지 접해볼 수 없었던. 그리고 회사에서 버리는 폐자재를 가지고 이렇게 꾸미는 공간도 없었을 거고, 아름다운 문화가게로 선정해 주신 분들이 뭔가 표현할 수 없지만 울산스럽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울산에서 많이 본 것들이 여기 있었겠죠. 울산 사람이 있고, 울산에서 버려지는 어떤 폐자재들이 있고, 해외 이주 여성분들 있잖아요. 그분도 여기 공연했었거든요. 그때 진짜 눈물바다였어요. 얼마나 멋있었느냐면 한국에 시집와서 얼마나 힘들었었겠어요. 그쵸? 근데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취미가 그렇게 합창단 조그맣게 만들어서 노래하는 거였는데 여기서 가운데서 노래 부르셨는데 마지막에 앵콜이 끊이지가 않았었거든요. 아니, 당연히 사람이죠, 사람. 사람이 아니었다면 이 공간은 존재할 수가 없었죠. 제 블로그에 있는 분들에 의해서 이 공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거지. 그래서 앞으로 저는 제가 만들어가는 공간이 아니라 저희 작가님들이 만들어가는 공간이라서 야, 앞으로 여기가 어떻게 될지 너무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